셀바스 평은 육인데 끝에서 끝까지 걸어가는데 싹 다 매크로예요. <laughs> 지금 저 미스 뜨는 거 다 매크로일걸요 저거. 화질이 안 좋은 거는 옛날 영, 옛날 동영상이어서 그렇다는 거. 아무래도 이런 것 때문에 이제 테, 클래식이 나오면 망한다 그런 소리가 있는 거죠. 백이십오 엠텐 클로에. <laughs> 엠텐은 뭐야 근데? 엠피탱크인가? 엠텐 클로에 한번 보겠습니다. 백이십오 레벨 엠텐 클로에. 아, 이땐 그리고 그 저작권 때문에 이 소리를 꺼, 꺼야 돼요. 어, 일단 장비는 윙키 모자에 리칼 끼고 계시네요. 클로에는 시원시원하네 하는 게. 방출 조슈아. 이때 이제 조슈아가 타수가 많아서 사기였다 그러던데 다른 애들은 타수가 이렇게 안 나왔다면서요? 얘만 이게 뭐 십 타라 있나 이게? 아, 열한 방이었어요? 그 이상이었어? 근데 지금 저 고보도 이펙트가 리뉴얼이 돼서 마총란지 몰랐는데 마총란지에 있죠. 스킬이 근본이야. 각지 스킬 보시면 지금도 있습니다. 저게 저 근본이더라고. 막심의 오화처럼. 그리고 이때는 원투킬이 나면은 굉장히 고스펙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게, 이게 몬스터 원투킬 내는 게 쉬운 게 아니었나봐. 영상 올리신 분들 보면 다들 랭커예요, 랭커. 옛날 또 추억에 또 보면 어, 타격 티치일이 있네요. 어, 드디어 부금이 없는 걸 찾았습니다. 뭐야 이거. <laughs> 뭐야. 아니 한방 한방 너무 정성껏 때리는 거 아니야? 지금은 이게 빨라졌거든요? 그때는 와 너무 정성껏 때린다 한방 한방. 근데 혼미 영상은 그렇게 많지 않네요. 시벨린의 사막사냥. 오, 일단 테시스 날개. 아, 저 알파윙이에요? 테시스윙 아니에요? <laughs> 테시스 아니어서? 근데 이분은 왜 무기가 없어요? 이분 <laughs> 무기가 아닌가? 무, 무기가 없는데? 아, 그러니까 이것도 랭커 영상인가 보다. 무기가 없어도 나 이 정도 한다. 저 알파윙 하나에 현금 칠십 장이요? 백이십구 자법의 황류, 황던사냥. 이제 자법이 백법도 할 수 있고 공법도 할 수 있는 자법이죠.
어, 저 호랑이 또 나온다. 아, 그냥 모든 계열을 다 써서 자법인가? 지금 보니까 아이스, 전기, 불 다 쓰는 거 보니까 이걸 다 써서 자법이라고 하는 건가? 일단 윙키 모자에 리플 끼고 있으면 부자죠. 백십칠 마건보리스의 사막사냥. 뭐야, 방금 뭘 했는데? 뭘, 뭘 쓰는 거죠? 푸브 안 쓰나, 푸브? 아니 근데 이 전기는 뭐예요? 이 전기 나오는 건 뭐야? 전기가 자꾸 여기 뭐, 어, 옛날 마검산 전, 전기도 나왔어? 전기가 하나씩 나오는데? 아, 베스킬이에요? 아, 베스킬이 저런 게 있었어요? 아, 펫이 공격을 해? 옛날엔 펫이 같이 때려줬구나. 찌르기 루시안 사막사냥. 일단 장비는 리칼 끼고 있는 것 같네요. 오, 나온다. 찬스가드 소리 오랜만에 듣는다. 지금 찬스가드 없어졌거든요. 오랜만이네. 아, 그러니까 사냥 패턴이 충래로 감전을 걸고 비연파로 잡나 보네. 혹시 사냥터 또 뭐 있어요? 혼미, 사막 또 뭐 있어요? 아, 엘던, 무딜 테도보리스, 엘던이랑 혼. 안녕하세요. 옛날 영상은 이렇게 인사하고 시작합니다. 어, 너무 가까워 영상이. 근데 시벨린 엘던. 어, 또 인사. 안녕하세요. 와, 시벨린도 근데 연이 엄청 화려하네. 막 두 바퀴를 돌아버리네. 이때 뭔가 시벨린도 인기 캐릭이었나봐. 근데 이분은 딱히 몰이 사냥을 하진 않네요. 오, 아니다, 한다. 루시안, 엘던, 삼 층 사냥. 아, 이렇게 몰이, 아, 끌잡하는 거구나. 아, 이게 근본 몰이 사냥. 근데 얘네 언제 잡혀요? 그냥 계속 끌고 다녀 이렇게? 저 몬스터가 안 줄어드는데? 자, 잡을 수 있는 거야 이거? 지금 알게 모르게 한 마리씩 잡히고 계속 리필이 된다는 거죠? 아, 근데 이게 이땐 가능한 거야. 이게 이천십 년도잖아요. 우리가 이제 파릇파릇하니까 뭐 많아봤자 이십 대 초반. 그러니까 무리가 없어. 손목 저렇게 쓰는 게. 근데 지금 이제 이거 한다? 우리 다 터널 증후군 오고 물리치료 받으러 가야 돼요. 그 파라핀 치료? 그거 받으러 가야 됩니다. 이, 이때 그림자탑도 나왔네. 이천구 년도에.
일단 이때까지만 해도 카드를 날렸네요. 보시면 카드 막 날아가죠. 지금이야 이제 저기 없어졌지만 이 범위기가 좋았다라는 거죠. 지금 이거 쓰는 거 노란 거 이거. 어, 이스핀이다. 커미 후진 관계로 디카로 찍으셨대요. 지금 한 손에 디카 들고 이렇게 하는 건가요? 이렇게. 와, 이 와중에 우리 타티는 어딜 가나 있네. 일단 타티는 저 불을 걸고 시작하네. 몹 한 마리 한 마리 다 불을 걸어줘야 되네. 아, 지금 범위기가 없어요 얘는? 이거 한 마리씩 잡아야 돼? 이렇게 하고. 엄청, 엄청난 노가다가 필요했구나. 설마 얘네를 지금 오 분 동안 잡는 건가요? 오 분은 아니고 삼 분 동안 잡는 엘던사 공파. <laughs> 막, 막 렉 걸리고 난리 났네. 이 상태로 게임하는 게 신기하던데? 근데 이때는 뭐 이렇게 렉이 있었다는데? 이분이 유독 심하신 건가? 동영상의 렉인지 게임 자체가 렉인지 모르겠는데 저 정도면 컴퓨터에서 비행기 엔진 소리. <laughs> 마늘은 영상을 하도 많이 봐서 재미가 없더라고. 지금 본 게 엘던, 사막, 혼미, 그탑, 아 혼동도 있어. 혼동. 란지의 혼동 몰이사냥. 아, 일 대일 사냥 중이네. 지금 힐하고 있네 여기서. 이게 다 뭔가 있네. <laughs> 강화 조슈아, 강슈아. 봉인석을 제거하려는데? 아, 이게 인던이에요? 아, 이게 지금 인던이야? 오픈필드가 아니었구나. 근데 베기보리스인데 왜 윙키 모자를 끼고 있어요?
엘라리움 모나스 분노의 혀를 끼고 있는 탱크 곰나이스. 얘는 설마 지금이나 얘나 똑같을라나? 똑같네. 아, 여기가 폭젠 자리예요? 아, 폭젠 자리도 있어? 얘나 지금이나 뭐 참 매력적이에요. 얘도 근본이었네. 스킬 똑같네. 먼저 이분 알파윙 끼고 있는 거 보면, 네, 아까 칠십만 원이라 했죠 이거? 크던 탱커 막군. 근데 막시민이 인기가 되게 많았다. 뭐 마검도 마검이고. 그리고 얘는 지금 뭐 이상한 검을 이상한 거 끼고 있는데요? 물복 아니야 이거? 물막 아니야 물막? 아, 이때 피케이 때문에 막시민이 그래서 인기가 많았구나. 근데 이제 이자크가 나오고 이자크가 이제 일항이 된 거구나. 어, 근데 옛날 다양했다. 뭐 탱커도 있고 회피도 있고 나치엘이라고 해서 뭐 아이스 미사일 쓰는 애도 있고. 도플에서 사냥하는 거 처음 본다. 도플 사냥 영상이라는데? 도플 사냥한다. <laughs> 어, 얘네 세네. 못 잡네. 엄청 오래 걸리네. 얘네 잡밥이 아니었네. 테오는 진짜 보면 볼 때마다 경이로 스킬을 보고 와 경이롭다라고 느껴지는 게 그 메테오밖에 없죠. 볼 때마다 신기한 것 같아. 어? 근데 이게 실제로 사냥, 사냥 효율도 지금 좋은 거죠 이게? 그러니까 쪼렙전에서만 좋은 건가? 고렙전에서는 안 쓰나요? 아, 최고야? 아, 그래. 아, 개사기였어? 아, 그래요? 사기 스킬 그 자체였구나. 아니, 이 분 십이 초부터 날린대요. 이 분 동안 몸머리 하나봐. 어, 모았어, 모았어, 모았어. <laughs> 어, 쏜다. 씨. 근데 이펙트 하나는 끝내주는데? 근데 멋있는 건 그 Icicle Rain인가? 그게 더 멋있긴 하더라고요. 색감이 이제 보라색, 파랑색, 막 눈덩이, 얼음덩이 막 떨어지니까 조금 더. 아, 근데 정신없는 건 똑같다. 어우, 씨. 신전보스를 파티에서 잡았어요? 뭐야 이거?
이게 원래 솔플로 못하는 거 아니에요? 저번에 이거 파티하는 걸로 본 거 같은데? 해머베냐네, 해머베냐. 그러니까 이게 원래 혼자 못하는 건데 지금 이게 혼자 하는 거잖아, 이거를. 십 분 동안 잡네. 그러니까 베냐가 엄청 사기였대. 예프넨보다 더 사기였대는데? 오, 씨, 뭐야 이거. 여기가 룬의 정원인가 설마? 마스터리 개신기하다. 이 베냐만이 mastery가 있었고 유아이가 뭔가 지금처럼 바뀌, 바뀌는 추세네. 아, 저 빗자루 끼면은 사기야? 염, 염자루야 저게? 예? 보스가 오지를 못하는데? 뭐야 이거. 보스가 경직돼서 오지를 못하네.